사탕의 혈육도 들어보겠습니다. 처음 듣는다고요? 누가 봐도 거짓말인데? <laughs> 처음 들었는데 좋긴 해요.
게임 접기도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의 유행 신청섭의 유행. 너도 너도 창극컵을 시작하네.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?
어머.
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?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.
아, 아, 어, 어?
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.
<laughs> 어, 어, 어.
창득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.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두 편 즐겨주셔서 고마워요.
너에게 빠졌나봐, 푹 빠져버렸나봐.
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뭐야, 뭐야? <laughs> 에? 어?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
아유, 감사, 어?
두
어, 에?
스며들었나 봐.
편도 같이 즐겨주셔서 고마워요.
뭐지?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, 뭐야, 뭐야?
2부해주셔서 감사해요.
뭐지? 뭐지? 어? 어?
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.
감사합니다. 어?
두 편도 해주셔서 고마워요.
창드컵 안에도 구경해.
아, 여기서 하트를 달았다는 내용이 나오는구나. 아유, 감사합니다.
끔찍한 사탕의
두 편 함께 해주셔서
고맙습니다.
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
감사합니다.
어머. <laughs>
깜찍한 사랑의 혈육.
두 편 해주셔서 고마워요.
아유, 제가 더 감사합니다.
너에게 빠졌나봐, 푹 빠져버렸나봐.
고맙습니다. 뭐지? 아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
너에게 빠졌나봐, 스며들었나봐.
어머.
사랑의 혈육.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사탕의 혈육 두 편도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게 엠버의 힘인가? 뭐지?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유튜브 구독도 눌렀어. 치지직 구독도 눌렀어.
내가 보내.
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.
아,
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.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 너에게 빠졌나봐, 푹 빠져버렸나봐. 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두 편 해주셔서 고마워요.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아, 이 입꼬리가 주체가 안 되네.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고맙습니다. 뭐, 채팅창에 무한한 하트들이. 아유, 감사합니다.
두 편 고마워요.
고맙습니다.
사랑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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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아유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 편 저와 함께 또 함께 해주셔서 제가 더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회색 리복 맨투맨. 요거는 이따가 듣기 위해 잠깐 틀어놓을게요. <laughs> 아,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이렇게 버튜버 누가 보냐 내가 본다 하고 이렇게 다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, 노래가 좋네. <laughs> 아니, 이렇게 엔젤릭 버스터가 저희에게 치유를 또 우리 아이돌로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아, 후원 정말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많은 하트 물결을 볼 수 있다니. 여기서 울었어야 됐는데. <laughs>
버튜버 누가 보냐? 내가 본다. 나만 볼 거야.
티라미수 케어 갖고.
리아코.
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, 이렇게 많은데, 어? 이것이 바로 신창섭의 은총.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너무 당황해서 노래를 잘 못 들었어요. 혹시 한 번만 더 들어봐도 되나요? <laughs> 절대 그런 것 때문 아니고 대신에 맨 뒤에만 들어볼게요.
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따라 부르기도 되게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.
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 봐.
요것도 조금만 다시 들어볼게요. 요거 듣느라고 <laughs> 기억이 안 나가지고.
필사적으로 쓸 수 날수
아, 근데 정말 제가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이 호응해주시고 했던 이 사탕의 혈육 너무 감사한 노래지만, 아, 이게 시즌 2호 결승.
필사적으로 쓸 수
아, 저 이 노래가 되게 너무 좋아요.
매출이 떨어졌어.
<laughs> 이렇게 내용도 되게 알차고 아무래도 사탕의 혈육은 정말 좋은 내용이지만 반복되는 구간이 좀 많다 보니까 그에 비해 우참이 조금 더 알차게 내용이 더 많이 담겨있지 않나.
대체할 건 썬더미. 밸런스 얘긴 또 나오겠지. 온통 무거운 주제뿐이야. 근데
아쉬우니까 사탕의 혈육 한 번만 전곡으로 듣고 떨어뜨리겠습니다. 근데 노래가 정말 둘 다 느낌이 좋거든요. 둘 다 리드미컬하고 여자 보컬분들로 해서 둘 다 너무 좋은데 우참이 저한테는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
게임 접히고 어느 날 시작된 청상화의 유행, 신창섭의 유행. 너도 너도 창극 컵을 시작하네. 세상에 버튜버가 왜 이렇게 많아?
이거는 이미 창팝 월드컵이 나온 이후에 나온 노래인가 봐요.
저런 걸 대체 누가 보는 거야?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네. 그러다 우연히 보게 된 거야.
지금도 제작되고 있는 노래들이 있을까?
창극컵을 진심으로 즐기는 너를.
지금 많이 늦었는데?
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가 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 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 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 봐.
좋다, 좋다. 아, 근데 이거는 진짜 약간 평소에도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노래가 그냥 좋은데?
후원에서 하트도 달았어.
가사도 막 엄청 자극적인 내용이 없어가지고 그냥 약간 <laughs>
창극컵 안에도 방송국 구경해. 끔찍한 사탕의 혈육인 내 가면을 벗기는 너는 달콤한 사탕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
과제나 작업 같은 거 하면서 틀어놔도 좋을 것 같고.
너에게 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 달콤한 사랑의 혈육, 깜찍한 사랑의 혈육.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봐.
아, 좋다. 예, 저는 이 뒤에 또 엔젤릭 버스터가 나오는 게 너무 좋은데요.
유튜브 구독도 눌렀어.
엔젤릭 버스터님 맞죠, 근데? 이랬는데 아닌 거 아니지?
치지직 구독도 눌렀어. 팬카페 가입도 해버렸어. 이게 아닌데 어쩌다 이렇게.
약간 창팝 월드컵에 빠져드는 그 과정인가 봐요. <laughs>
이게 아닌데. 어쩌다 이렇게.
빠졌나봐.
빠졌나봐. 푹 빠져버렸나봐.
달콤한
사탕의 혈육.
깜찍한 사랑의 혈육. 어느새 나도 모르게 너에게 스며들었나 봐.
달달하다. 제목을 닮아 달달하네요. 아, 좋은데. 노래방 MR도 있어. 이 노래를 따라 부르기가 너무 좋아가지고, 아, 진짜 근데 한 번 들으면 딱 멜로디가 꽂혀서 따라 부르기 너무 좋은 노래인 것 같아요. 아, 근데 참.